연말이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기쁨도 있었지만 설명하기 어려운 아픔과 마음을 짓누르는 무거움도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붙잡지 못한 기회 때문에 탄식하며 절망했고 또 누군가는 해결되지 않은 문제 앞에서 한없이 지쳐버렸습니다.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없는 속상함과 외로움이 여전히 가슴 한구석에 남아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연말은 우리로 하여금 무엇인가를 정리하고 싶게 하지만 동시에 다가오는 새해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영적 통찰을 줍니다. 한나는 아이를 갖지 못한 아픔으로 인해 오랜 세월 동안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슬픔이 깊어질수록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한나는 해마다 실로에 올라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많은 사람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지만 한나는 문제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었기 때문에 문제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한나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한나는 눈물의 시간을 보내는 중에도 하나님을 찾았고 그 채움이 결국 그녀가 살아갈 힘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채움의 단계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비움의 단계로 나아갔습니다. 한나는 성전에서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는 단순히 자녀를 달라는 요구가 아니라 자신의 가장 깊은 속마음을 하나님께 드러내는 비움의 기도였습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 자기의 심정을 통한 것이라는 고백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숨기지 않고 내려놓았다는 뜻입니다. 그는 남편에게도 경쟁자 브닌나에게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감정과 상처를 하나님 앞에 비워냈습니다. 한나는 자녀라는 축복조차도 하나님께 맡겨버렸습니다. 한나는 만약 하나님이 아이를 주신다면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했습니다. 이는 한나가 얼마나 큰 비움의 결단을 했는지 잘 보여줍니다. 자신의 가장 소중한 꿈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신뢰의 표현입니다. 비움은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길을 여는 것입니다. 이처럼 한나가 하나님으로 채웠고 또 자신을 비웠기 때문에 그녀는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녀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사무엘의 탄생은 한 아이의 탄생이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일이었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가정의 문제를 넘어 민족의 미래로 확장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한 개인의 눈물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의 영적 리더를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누림의 은혜는 단순한 감정적 기쁨이나 물질적 풍성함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현장에 동참하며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는 기쁨을 말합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낳은 기쁨을 누렸고 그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순종의 기쁨도 누렸습니다.
세상은 소유해야 기쁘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맡길 때 더 큰 기쁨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비움 위에 더 크고 넓은 누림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녀가 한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자 하나님은 더 많은 자녀를 주셨습니다. 한나의 삶은 하나님께 드린 것이 결코 손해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 드릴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으로 마음을 채우고 내 안에 불안과 두려움, 상처와 염려를 비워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누림의 은혜를 기대해야 합니다. 한 해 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로 인해 마음이 무겁더라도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놓을 때 비로소 새로운 출발이 시작됩니다. 새해를 향해 나아가는 길에 우리는 한나의 영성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으로 채우고 나를 비우고 하나님이 주실 누림의 은혜를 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한나의 눈물 속에서 일하셨듯이 우리의 눈물 속에서도 일하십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를 뛰쳐나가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마음을 쏟아놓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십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지금 한나처럼 하나님 앞에 선 자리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으로 채우고 우리의 두려움과 염려를 비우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누림의 은혜를 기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살피시고 현재를 붙드시며 미래를 열어주십니다. 한나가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놓으며 새해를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나의 영성을 알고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 채우고 나를 비우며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